욥기 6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따라보며 나의 파멸을 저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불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꼬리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달걀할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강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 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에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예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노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과 같이 지나가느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고 마르면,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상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대마의 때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자 말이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부르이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아멘.